78종의 영어성서 비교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9장 보디발에 팔린 요셉 첫 번째 시간입니다. 78종의 영어성서 주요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의 각 책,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각 장별로 주요 구절을 78종의 영어성서로 비교 해설합니다. 하나님의 주요 언약과 인간에게 직접 하신 질문도 소개합니다. 영어의 다양한 표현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 전체를 다양한 각도에서 조망할 수가 있습니다. 특정 부분은 히브리어 또는 헬라어 원어로 말씀의 깊이를 느끼게 합니다. 적색 부분은 고어 표기, 원어를 영어로 표기, 난해한 단어를 표기를 했습니다. 청색 부분은 킹 제임스 버전과 차이나는 부분의 단어들입니다. 영어 성서 알파벳 순에서 지금은 유사성 있는 버전 순으로 묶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쭉 해온 것을 보면은 천지창조, 하나님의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 홍수 심판과 새로운 시작, 아브라함의 소명, 롯이 구출되는 것, 하나님의 세 번째 질문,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래에서 사라로, 소돔 고모라의 멸망, 이삭의 결혼, 이삭의 축복과 시샘, 하늘의 사닥다리, 야곱과 에서의 작별, 요셉이 미움을 받아가지고 팔리게 되죠. 그래서 유다가 살려주자고 제안을 하죠. 예, 오늘은 보디발에 팔린 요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 38장 1절에서 3절 보면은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자, 윌리엄 틴데일 버전입니다. 이거는 빨간 부분은 전부 다 고어들입니다. 참고하십시오. 카버데일 버전입니다. 1535년 판입니다. 역시 이 빨간 부분은 오늘날과 차이가 많은 단어들입니다. 비숍 1568년 버전. 예, 빨간 부분은 마찬가지입니다. 제네바 바이블 1599년 버전. 역시 부분적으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현대 영어와. 킹 제임스 버전 1611년 판. 예. 이것이 영어의 가장 큰 골격을 이루는 킹 제임스 버전입니다. 그러나 이제 고어들이 많죠. 자, 최신 버전 1987년 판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애굽으로 데려와졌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북에서 남으로 오니까 내려왔다 이 말이죠. 데려와졌습니다. 그리고 파티팔, 보디발, an officer of Pharaoh, 바로의 관리 보디발, Captain of the Guard, 시위대의 지휘관, 바로의 관리 보디발, 애굽 사람 바로의 관리 보디발이, 시위대장인 보디발이 그를 샀습니다. Bought him of the hand, 어느 손으로부터, of the Ishmaelites, 이스마엘 사람들의 손으로부터 그를 샀습니다. 그 이스마엘 사람들은 어떠냐? 그를 요셉을 거기서 데리고 온 사람입니다. 그들이 이제 사가지고 데리고 가나안에서 내려온 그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산 겁니다. 그리고 The Lord was with Joseph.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는 was a prosperous man. 그는 아주 번창한, 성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was in the house of his master, the Egyptian. 애굽인 주인의 집에 있었습니다. And his master, 그의 주인은 saw, 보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보았습니다. That 이하를 보았다면 The Lord with him, 여호와가 요셉 그와 함께 하는 것을 알았고, and that 또 the Lord made all that he had, he did, 그가 하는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to prosper in his Hand, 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번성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요것을 기초로 해서 차이가 나는 문장들은 파란색 단어가 표시가 됩니다. BRG는 근본적으로 그 킹 제임스 버전과 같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뒤에 보면은 BRG는 그 하나님 말씀은 푸른색, 예수님 말씀은 붉은색, 성령님 말씀은 그 황금색으로 표시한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다음부터는 이것이 또 통합이 됩니다. 킹 제임스 버전을 통합해서 하고 다른 버전을 하나 더 포함시켰습니다. 21세기 킹 제임스 버전에는 요 Ishmaelite 요 EE가 있는데 오늘 AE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which 대신에 who로 바뀌었습니다. 요 두 가지 차이밖에 없습니다. 역시 TMB 그 3000년 바이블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웹스터도 이런 which가 who로 바뀌고 이스미얼을 EE가 AE로 바뀐 거, 요 차이입니다. JPS 볼까요? JPS도 그 수준입니다. 예. 내용이 킹 제임스 버전하고 같는데 이스마엘 표시를 킹 제임스 버전은 EE로 했다는 거. 자, Jewish JPS는 유대인 공동체에서 만드는 성서인데 이것은 지금의 그 우리가 쓰는 성경하고 순서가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Jewish Bible은 이 성서 순서가 유대인들이 쓰는 건데 약간 좀 틀립니다. 그때 요셉은 애굽으로 데려와졌습니다. 애굽으로 이제 끌려왔습니다. 이렇게 봐야죠. A certain Egyptian, 어떤 애굽 사람, 보디발, Court of Pharaoh, 바로 궁의 대신 보디발, 그리고 바로 궁의 그 이제 chief steward, 핵심 그 관료죠. 스튜어드 가면 스튜어디스는 여자고 이 남자 승무원은 스튜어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제 막 관료로 그 신하로 봅니다. 그의 핵심, 바로의 핵심 신하, 그 그의 핵심, 바로의 핵심 신하 관리인 애굽인 보디발이 그를 이스마엘 사람으로부터 데려왔습니다. 그 이스마엘 사람들은 그 요셉을 거기서 데려온, 그 가나안에서 그를 데려온 이스마엘 사람들로부터 그를 데려왔습니다. The Lord with Joseph, 여호와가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가 성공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stay 머물렀습니다. In the house of his Egyptian master, 그의 애굽 사람 주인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의 주인이 그때 요 when을 뭐 할 때로 보는 게 아니고 그냥 then으로 보면 됩니다. 그때 그의 주인은 알았습니다. The Lord with him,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알았고 또 무슨 that 알았는데 the Lord lend success, 성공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준다는 걸 알았습니다. He undertook, 그 요셉, 그가 행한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성공을 준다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알았습니다. ESV. 그리고 요셉은 애굽으로 끌려왔습니다. 데려와졌습니다. 보디발, 바로의 그 신하 보디발, 그 바로 궁전 시대의 지휘관 보디발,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샀습니다. 이스마엘 사람들의 손에서 그를 샀습니다. 그런데 이스마엘 사람들은 거기서 가나안에서 그를 사서 데리고 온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그를 샀습니다. 그리고 Jehovah, 여기 Jehovah 나오죠. 여호와 대신에 Lord 대신에 Jehovah 나옵니다. 그 Jehovah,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했고 그는 아주 성공적인 사람, 번창하는 사람이었고 그는 그 애굽 사람, 그의 집 주인, 그의 주인 애굽 사람 집에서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의 주인은 알았습니다. 보았습니다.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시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그가 행한 모든 것을 번창하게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AFA. 그때 이제 점점 현대화로 이제 쉽게 되죠. 그때 요셉은 애굽으로 끌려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보디발, 바로의 official, 그 관리 보디발, executioners, chief of executioners, 요 뭐 실행자의 우두머리, 이건 뭐 현재 보면 시위대 우두머리로 이렇게 보면 됩니다. 시위대 우두머리 바로의 관리인 애굽 사람 보디발이 bought him, 그를 샀습니다. 이스마엘 사람으로부터 그를 샀는데 그 이스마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를 거기서 데리고 내려온 이스마엘 사람으로부터 그를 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는 아주 성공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주인 애굽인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의 주인은 알았습니다. 보았습니다. that 이하를 보았습니다. 뭐냐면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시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그가 한 모든 것을 형통하게 번창하게 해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RB. 요셉은 애굽으로 끌려왔습니다. 그리고 보디발 그 파라오의 관리 보디발, 그 시위대장 보디발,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 요셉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부터 샀습니다. 그 이스마엘 사람들은 그를 거기서부터 데리고 내려온 사람, 그 이스마엘 사람의 손으로부터 그를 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는 번창한 사람이었고 그는 애굽 그의 주인 애굽인 그의 애굽인 주인과 함께 주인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의 주인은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그의 손으로 그가 행한 그의 손으로 행한 모든 것이 번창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Jubilee.
Jubilee는 여기에 보면은 거기서 데려온 거 which가 who하고 바뀌고 from the hand of, of the hand of, of the hand of 그 차이입니다. 예. And인데 보시오. 그러나 여호와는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분은 그분이 아니고 요셉은 was prospered man, 그 성공하는 번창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주인 애굽인 사람의 집에서 머물렀습니다. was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주인은 요셉이 하나님이 여호와가 요셉과 함께 하심을 알았고 또 뭘 알았냐면 여호와가 그가 행한 그의 손으로 행한 모든 일들을 번창하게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알리미. 그때 요셉은 애굽으로 끌려왔습니다. 이스마엘 사람에 의하여 끌려왔습니다. 그는 애굽인 보디발, 그 바로의 궁전 관리의 한 사람인 애굽인 보디발에 의하여 그들로부터 그는 팔렸습니다. 애굽인 보디발이 그들로부터 샀다는 거죠. 이것이 수동태로 사졌다니까 팔렸다 이 말이죠. 요셉은 번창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그는 그의 애굽인 주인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살았습니다. 그 애굽인 주인을 받는 관계대명사, 애굽인 주인은 알았습니다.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시고 요셉과 함께 하시고 또 그에게 그가 행한 모든 것에 성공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